주일날 어떻게 우리가 부활의 증인들로 살아야 될지를 함께 좀 고민하고 또 결정이 되는 대로 알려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문자와 또 우리 교회 밴드를 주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축도함으로 우리 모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대에 이 엄청난 일을 겪어가면서 세상이 달라지고 사람들이 바뀌고 생과 사를 넘나드는 이 시대에 우리가 무엇을 위해 살아야 되는지, 또한 우리에게 닥쳐지는 이 고난의 의미는 무엇인지를 잘 생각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수많은 사람들이 위기를 만나고 고난을 만나게 되면 나부터 먼저 생각하게 되고 우리부터 먼저 챙기는 이 시대에 저희들이 예수님의 마음을 품게 하여 주시어서 작은 것에서부터 실천함으로 이 땅에 이 시대에도 그리스도의 고난이 유지되고 있음을, 그리고 그 고난의 열매들이 맺어지고 있음을 저희들이 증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우리 병마와 싸우고 있는 우리 많은 우리 환우들이 있습니다. 저들에게 힘을 주시고 능력 주시고 생명을 주관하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믿음으로 고백할 때에 생명의 놀라운 역사들이 저들 몸속 안에서 영혼을 통해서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하고 또 기도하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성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의 사명을 감당하여 최선을 다하여 이 모든 것과 싸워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기를 틈타서 진리가 아닌 거짓들이 난무할 때에 분별할 수 있는 영을 허락해 주시고 말씀의 촛대를 잡고 세상을 비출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기도에 게을리하지 않게 하시고 말씀으로 하나님을 뜻을 깨달을 수 있도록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 삼위일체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주님, 은혜를 사랑하옵소서. 주님의 뜻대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 아버지, 주님 사랑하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주님 말씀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소서.